사람의 생각과 마음은 날씨 같아서 구름이 끼고 비가 오면 우울해집니다. 반대로 날씨가 좋으면 기뻐집니다. 이처럼 사람이 보고 듣는 환경에 따라 갈대같이 마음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배운 절대 진리로 전능자 하나님, 성령, 성자, 주를 굳세게 부르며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주를 굳세게 불러요. 그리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강하게 하고 성령으로 일체되어 굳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내가 네 머리를 굳건하게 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를 하여 전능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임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굳건해집니다. 우리가 더 굳세게 되려면 삼위와 주와 일체되어야 굳세게 되고 마음으로 믿어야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굳건하도록 깊이 기도해야 합니다. 깊이 기도하면 마음이 탁 굳건해져요. 영에 속한 삶을 살수록 마음과 생각이 확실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영계에 들어가서 보게 되고 실제로도 겪게 하셔서 직접 보니 굳건해집니다. 그러니 흔들리거나 의심하지 않게 됩니다. 깊이 기도하길 기도합니다.